열대 바다에 사는 맹그로브의 뿌리나 습지에 사는 나구송의 뿌리를 본 적이 있나요? 뿌리의 일부가 땅 위로 솟아나와 있지요. 그건 바로 호흡을 하기 위해서랍니다. 식물의 호흡은 광합성으로 얻은 양분을 분해하여 생명 유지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는 과정을 말합니다. 식물은 광합성을 할 때에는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내보내는 반면 호흡할 때에는 산소를 흡수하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냅니다. 빛에너지를 이용하는 광합성은 주로 낮에 일어나지만 호흡은 낮과 밤에 관계없이 항상 일어납니다. 단, 낮에는 광합성량이 호흡량보다 많기 때문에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방출하는 기체 교환이, 밤에는 낮과 반대로 산소를 흡수하고 이산화탄소를 방출하는 기체 교환이 일어납니다.